제가 사내 스타 대회 연습 때문에 그런데 게임 많이 해요. 자, 포토 캐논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대기 중.
<laughs> 아, 당연하죠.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저 잘하나요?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 예. 야, 그래도 욕, 욕을 안 하네, 이놈. 야, 뭐야, 개가 천선했나? 지지. 고수방이나 아무나방 많이 다녀서 봤을 수도. 아, 근데 이 아이 <laughs> 제가 기억에 남는 아이디는 <laughs> 제로맨. 왜 십이지? 딱 보니까 나한테 두들겨 맞은 것 같은데 그럼 기억하겠죠, 제가 정확히. 난 기억 안 날 때까지 패는 스타일이라. 어호. 오호! 오호. 자, 근데 이거는 뭐 막아줬죠, 그냥? 뭐야, 꽁승이었잖아. 나가봐요. 나가봐요. 다음부터 착하게 살고요. 처음 본 사람한테 비매너니 뭐니 하다가 꼴 줬네. <laughs> 야, 아이디 미리 교체해놓자. 잠깐만요. 자, 아이디 미리 교체해놓을게요. 고수들끼리 대화하죠. 우리 지지요. 님이 고수임? 어? 이백 승 오십 회면 고수 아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적은 그냥 지표죠. 야, 진짜 나는 근데 이놈이 이기면 어떤 행동을 취하는지 알거든. 근데 이렇게 착한 척 코스프레 하니까 자꾸 존댓말하면서, 와, 너 한번 욕할 때까지 내가 한번 진짜 너의 본성을 이끌어내볼게. 전적 지표 님 거 참 이쁘네요. <laughs> 무슨 의미죠? 어? 이쁘다고요, 그냥. 약간 손석구 씨 닮았다는 이야기 좀 듣습니다. 님은 누구 닮았는데요? 전적 보면 사람이 아니긴 한데 님도 자제 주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님이 먼저 해무산 이니 뭐니. 아, 근데 실질적으로는 저 친구가 먼저 선방을 계속 쳤거든요, 나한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말조심 좀요.
업그레이드 완료가 부족합니다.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갈 뻔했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와, 갈 뻔했다, 진짜.
연구 완료.
와.
목표 설정. 명령을
자, 앞마당 다시 먹었습니다, 이거. 앞마당 다시 먹고, 먹어주면서.
목표 설정.
자, 한번 또 열받아서 올라오는데, 거의 올인 느낌으로다가.
목표 설정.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또 막아줬습니다. 또 막아줬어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자, 막아줘가지고, 예. 어, 다시 한번 또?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이동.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아, 좀, 제대, 정상적인 게임 좀 하고 싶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다시 하던가. 너 생더블 안 해도 내가 개발라. 쫄았네. 어휴, 딩신.
준비 끝났습니다. 이동.
게임 안에 터졌습니다. 빌드, 네가 먹으면 뭐 달라져? 그냥 너 툭 치면 픽픽 쓰러지는 수준인데? 어. <laughs> 아, 전적 오십 퍼센트 넘길래 사람인 줄 알고 했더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짐승이었네. 아, 쫄아서 다른 방 가라고 하네. 생더블 안 할게요, 초보한텐. 야, 이거 또 키보드 부시면 곤란하다. 이거 또 키보드 또 사줘야 되잖아. 회사에서 퇴근 후 유일한 낙이 스타하는 건데 욕까지 들어야 되네, 내가 여기서. 인생 참 서럽다, 그치? 어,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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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랄라랄라랄라 우랄라랄라랄라랄라 우랄랄라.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때려줬습니다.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매일, 일단은 옵저버가 들어올 구멍이 없기 때문에 여기다가도 여기, 여, 그나마 여긴데 여기다가
업그레이드 완료.
아이고,
부속 건물 완성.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
이미 못 본 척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봤는데 이렇게 죽을 순 없잖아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bionic으로 이제 바닥을 틀어줘가지고, 자, bionic으로 이제 상대해 줄 거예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bionic으로. 아이고, 여긴 또 고맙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근데 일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여기다가 또, 아이고, 오늘 줄 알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프세요?
막아버립니다.
호출하신 분,
여기를, 여기 이제 내 구역이요.
호출하신 분 말하세요. 준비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아라라라라라라라! 운 좋은 줄 알아라? 아이고! 아, 셔틀 체력 이. 여기 정면 쪽에는 이제 뭐 거의 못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고, 자, 돌려서 나와야죠.
호출하신 분,
나오려면.
호출하신 분,
여기도 마찬가지로다가, 예, 돌려서 나오지도 못합니다. 예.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돈은 다 떨어져가고 멀티는 먹고 싶고, 그쵸? 여전할 것인가 역전할 것인가? 어디 먹었지? 야, 이 자식 봐라!
부속 건물 완성.
야, 연기 잘하시네 이분. 그러면 여기는 또 내가 먹어줘야 될 거였는데?
치료가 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여기가 왜 니 멀티야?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자, 어이, 야, 열한 시에서 티클 모아 태산이라고. 야, 많이 모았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야, 열한, 이쪽에서는 일단 뚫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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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그냥 게이트를 다 지어버렸네. 자, 조금 살려줬더니 은혜를 원수로 갚아. 오야, 잠깐만.
아군이 공
야, 너무 접어주는데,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어, 일단은. 오, 야, 야. 자, 막기는 막아야 되거든요, 이거? 자, 아주 그냥 이악 물고 온다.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후속 병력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막기야! 막았습니다. 와, 나 깜짝이야.
준비됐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살짝 가주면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업글 자체는 그리고 나쁘지 않은 녀석들이라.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스팀 벙커. 자, 스팀 벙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자, dropship이 영웅이 돼야 돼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자, 일단 핵이라도 좀 날려주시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자, 이거라도 먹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일단 막기만 어떻게 막, 막아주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자, 막기만 하면 된단 말이야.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설마 이걸 이긴다고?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자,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두들겨 때려주면서요. 그래도 마린 삼삼업이기 때문에 소수 병력들 녹는단 말이에요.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자, 어디다 쏠까? 어디다가? 자, 보이나? 아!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자, 하지만 신에게는
아주 잘 들립니다.
자, 깡패 마린들이 있습니다. 전자 깡패.
아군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질럿들은 그냥 녹아주고요. 업그레이드가 안 됐기 때문에 못 민단 말이야. 열한 시 잘 봐! 님, 열한 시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어, 태울 거야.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야, 근데 언덕 탱크가 진짜, 언덕 탱크가 말도 안 되게
제가 갑니다.
마린도 때려주면서 멀티를 계속.
준비됐습니다.
아, 근데 bionic이 조합 가지고는 자원이 많이 안, 안 남았는데 지금?
됐습니다.
이거나 먹어라!
준비.
빵야!
야.
한 발 더 있고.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판단과 결정을 내려야 돼 여기서.
아프세요?
이건 또 뭐야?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한 대씩 걸어주시고요. 걸어주시고요. 한 대 더 겁니다.
호출하신 분,
웃어? 웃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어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감지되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이거나 먹어라! 발사!
제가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자, 못 뚫습니다. 여기 앵간한 걸로.
말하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일군들 백 마리에요, 백 마리. 여기서 또 내려주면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못 차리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자, 컨트롤 해주면서.
슬리피 꽉 잡으세요.
여기 내 구역이라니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자, 한 방 써주고.
제가 갑니다.
자, 벙커만 완성되면 돼요, 제발.
갑니다.
가커야, 도와줘라! 가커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벙커 맛이나 만들어주세요. <laughs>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자, 가스가 이 집, 어?
필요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목표 위치는?
나는 너가 안 접는다는 거 알아. 왠지 알아? 넌 지금 나랑 이 짓을 삼 년 동안 했거든.